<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박현철 박민희 이 세 축복가정입니다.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에, 태평성대 교차교체 축복 결혼식에 에, 참여해서 저희는 축복받았고요. 어, 그 이후 벌써 이제 십칠 년이라는 에, 이렇게 시간이 흘렀고 함께 이렇게 살면서 벌써 네 명의 자녀가 이렇게 에, 출산을 하고 양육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모님께서 천팔백 가정이시고요. 저는 항상 어머니한테 어렸을 때부터 너는, 어, 나중에 무조건 참 아버님께서, 참 부모님께서 매칭해주는 사람하고 축복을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자랐어요. 그래서 제가 대학생이 되고, 그런데 이천일 년도에 이제 축복을 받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때 갑자기 아, 이제 참 부모님께서 축복을 안 해주실 거다, 직접 매칭을 안 해주실 거다 해가지고, 아, 저한테는 굉장히 좀 충격과 뭔가 멘붕이 왔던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감사하게도 이천오 년도에 다시 또 해주시는 그런 은사가 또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서류를 내고, 예, 축복을 아버님께서 직접 너, 너 해가지고, 예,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부모 이제를 통해서 상대 매칭도 있었고 절대 매칭도 있었는데 예, 상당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참 부모님께 맡겨보는 것이 좀 낫지 않겠냐. 어, 이제 안 해주실지, 안 해주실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그래서 러시아에 제가 유학을 갔었었는데, 예, 방학 때 제가 잠깐 한국에 와가지고 그때 이제, 예, 절대 매칭을 통해서 지금 현재 와이프를 예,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축복을 받기 전에는 좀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축복을 받고, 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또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있었고, 과연 근데 이제 그 전에 누구랑 축복을 받을까라는 부분에서 되게 이제, 에, 고민도 많았는데, 그래서 혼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믿음을 가지고 그래도 축복을 절대 매칭을 통해서 축복을 받고 나서 진짜 배우자와 함께 이제 직접 현실을, 현실을 부딪혀 나가면서, 예, 함께 이제, 예, 고민하고 또 문제를 같이 해결하가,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어, 제가 좀 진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예, 혼자였을 때는 굉장히 철없었는데, 예, 축복받고 난 이후에는 진짜, 어, 좀 많이 성숙하고 성장할 수 있었다고 저는, 예, 생각합니다.
사실 뭐 지금도 예, 뭐 모든 걸 다 <laughs> 극복하고 완전 예, 하나가 돼서 하는 모습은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축복을 받았을 때는 정말 기뻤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바라던 제가 축복이어가지고 일단 가정을 이루었던 거는 너무 기쁘고 행복했지만 어, 정말 현실적으로 예, 같이 어떤 한 남자와 한 여성이 만나서 또 둘만 만나는 게 아니라 집안과 집안의 만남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리고 또 저희가 가정 출발을 하고 아기를 또 서로를 아직 잘 모르는 시기에 또 아기까지 있어가지고 아 정말 지-, 많이 내가 준비되지 못했구나 이런 것들도 많이 느꼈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한 축복받고 한 삼 년 정도가 예, 가장 좀 힘든 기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제 힘들어 오는 그런 시기가 있었을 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니면 제가 이제 축복받기 전에 뭔가 교회로부터 교육도 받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 아내로서, 예, 그 엄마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그런 교육받은 것들도 조금 생각해보고 또 저희 친정 어머니 같은 경우는 예, 너가 정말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서 사실 부담은 많이 됐는데 그래도 뭔가 희생하는 입장, 뭐 희생을 많이 하지는 않았고요. 어쨌든 조금 아 내가 이렇게 나의 입장을 많이 이렇게 내세우면 안 되는 것 같구나 이렇게 예, 그런 거를 느끼고 조금 그렇게 극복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 저는 뭐 제가 무조건 잘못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 제가 자기 주장이 좀 강하다 보니까, 물론 뭐 잘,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에, 나름 노력은 했지만 이제 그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계속 자기 주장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행스럽게 이제 와이프가 그래도 굉장히 이제 심성이 조- 예, 좋고 또 좀 남편이 이렇게 승질 부려도 좀 <laughs> 잘 그래도 참아주고 받아줘서 그 부분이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 제가 그래도 스스로 잘못을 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되었던 것 같고, 정말 잘 모르는 두 사람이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또 이제 가정생활을 하다 보면 진짜 다르거든요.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는데 그 한계치를 넘어가 버리면 이제 좀 어려움이 이제 보통 발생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확실히 이제 배우자와 나하고는 이제 확실히 다르다. 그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게 진짜 쉽지는 않, 않겠지만 일단 그렇게 깔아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예, 뭐 둘 중에 뭐 한 사람이라도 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좀 포용하는 그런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면 굉장히 좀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소통을 정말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양보할 부분은 양보를 하면서도 어, 잘 소통할 수 있게끔 대화를 잘 나누고 그렇게 노력을 하려고 하는 그 자세가 어, 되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아마 많은 이 세들이 아마 우리 통일가는 자녀를 이제 많이 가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저도 그냥 막연하게 아, 나도, 어, 축복을 받으면 아이들 많이 낳아야지 이렇게만 그냥 생각을 했었고, 막상 이제, 어, 축복을 받고 가정 출발을 하고 첫 아이가 이제 딸로 태어났어요. 근데, 어, 많이 울더라고요. 예민하고. 그래서 정말 그때도 아, 진짜 많이 낳아야 되는데 <laughs> 제 생각에는 어, 과연 할 수 있을까?
시- 어렵겠다. <laughs> 아, 진짜 이거는 쉽지 않겠다.
정말 한 명만 낳고 못 낳는 건 아닌가 하는 정도로 우리 첫애가 너무 사랑스럽기도 했지만 아마 경험의 부족이었던 것 같아요.
아,
도와주시는 우리 예, 부모님도 계셨는데, 그래서 큰애를 그렇게 조금 어렵게 키우고 그래도 또, 예, 아이가 좀 크면서, 아, 그래도 동생은 있어야지 하면서 이제 또 자녀를 갖게 되었고, 또 딸이니까 좋더라고요. 그 큰 딸과 작은 딸이 성별이 오히려 같아서 같이 놀 수 있으니까 참 좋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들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예, 아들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예, 또, 예, 저희가 또 기도를 드렸는데 또, 어, 바라, 어, 감사하게도 또 아들을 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또 힘들기도 하고, 육아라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예, 아빠도 많이 바쁘고 해서, 아, 아빠는, 아, 그래, 우리 셋 정도면 정말 괜찮다고 했는데, 제가 조금 그 우리 아들을 위해서 또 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저도 내 자녀거든요. 예, 저도 사실 어렸을 때는 그렇게 형제 자매들이 많은 게 좋지는 않았던 기억도 있어, 있는데, 어쨌든 커보니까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아들을 좀 하나 더 낳았으면 <laughs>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이제 아빠랑 상의를 하고, 또 아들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죠. 그래서 딸 둘, 아들 둘, 예, 그렇게 감사하게 주셔가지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하늘이 주시는 대로, 예, 주시는 대로 감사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 명씩이나 이렇게 나온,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빠랑 이제 얘기를 이제 자녀들이 자거나 할 때 그래도 어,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뭐 이렇게 해서 아빠한테 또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정말 아이가 바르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교육도 가서 듣고 조금 아이들하고 눈높이를 맞춰서 얘기를 많이 해야겠구나. 예, 어렸을 때부터 조금 이야기를 많이 하고 소통하고, 아이가 정말 어려운 점이 있을 때 뭐 누구보다도 예, 부모님한테 말하고 우리도 같이 그것을 고민하고 이런 게 좀 좋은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대한 아이들 그 얘기를 사소한 거라도 들어주려고 저는 좀 노력했던 것 같아요. 별거 아니지만 어, 계속 한번 얘기해봐, 얘기할 수 있도록 계속 이렇게 좀 들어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그리고 좀 스킨십, 스킨십을 좀 많이 하면서 아빠가 바쁘니까 뭐 자주 대화를 못, 못 하더라도 또 마, 이제 만날 때마다 스킨십을 자주 해주고 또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했던 부분이 저는 그래도 조, 좋은 영향을 아이들한테 좀 그래도 조금 준 게 아닌가 싶고, 일단 아이들하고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저는 뭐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같이 맛있는 거 먹고 또 같이 얘기 나누고, 그리고 어, 밤에 잘 때 이제 같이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자고. <laughs> 예, 그리고 한 번씩 이제 그 뭐 그 짬이 났을 때 뭐 가족끼리 이렇게 놀러 가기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평소 때 바쁘다 보니까 다들 바쁘지 않습니까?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씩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이 주어졌을 때 정말 저는 행복하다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축복도 사실 결혼이잖아요.
네.
예, 남자와 여자가 어, 한 가정을 이루어서 사는데 아무래도 축복 가정은 저희가 축복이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해서 단순히 그냥 우리 가정만 뭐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거를 떠나서 아, 과연 왜, 어, 뭐 상대 매칭이든 절대 매칭이든 하늘 부모님께서 왜 우리 둘을, 왜 우리 가정을 이렇게 축복해 주셨을까, 그거를 저희가 생각하면서 살면 그냥 단순한 그 남녀의 결혼 한 가정보다는 어, 우리가 앞으로 이 축복 가정으로서 어떤 거를 해야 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고 힘들 때는 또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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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축복 가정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정맹세에 보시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가정맹세의 그 내용을 잘 이해하고 또 공감하면서 어, 축복 가정으로서 자부심을 좀 가지려고 노력하면서 예, 그 가정맹세의 내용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이 저의 이제 목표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스스로가 좀 많이 생각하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축복받기 전에 축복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좀 생각하시면 좋을 부분이, 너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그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예, 교회 가정부장님이라던가 또 매칭 서포터즈라던가 그리고 또 가족 중에 또 좋은 또 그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 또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들 그리고 주변의 지인들 해서 좋은 분들께 조언을 될 수 있으면 많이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부분, 어떤 생각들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마음의 어떤 고통이나 어려움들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조금 그래도 정리하고 털어버리고 축복을 받으셔야지, 그 축복을 갑자기 받다 보면은 그 축복을 받았을 때 그 배우자에게 안 좋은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축복을 그 절대로 급하게 받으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근차근 잘 준비하면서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준비하셔도 되거든요. 내외적인 부분을 좀 잘 준비한 이후에 축복을 좀 받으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생각이 됩니다. 축복을 받은 가정에게는 부부가 하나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my way로 가지 마시고 <laughs> 좀 옆에 있는 배우자의 그 얘기를 좀, 그 얘기에 귀를 좀 기울이면서 서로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이 원만한 부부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좀 끊임없이 이렇게 노력을 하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 한 가정 안에서 또 해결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다른 축복 가정들하고도 이제 교류를 좀 많이 하시면서 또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예, 나아간다면 어, 너무 좋을, 서로 서로 도움을 잘 주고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축복 가정이라는 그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 가치를 빛낼 수 있는 길을 함께 다른 축복 가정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그리고 또 심정적으로 깊은 인연을 또 그런 관계를 맺어 나가면서 축복 가정으로서의 길을 찾아 나간다면 훨씬 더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될 것 같고,
정말 저희도 애들 어릴 때는 진짜 대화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정말 대화가 많이 필요한 시기에 너무 시간도 없고 뭐, 예, 피로하기도 하고 해서 못하다가 이제 저희들도 아이들이 좀 크면서 부부가 조금 시간이, 예, 부부만의 그런 시간이 나게 되면서 그때 뭐 대화를 많이 하고 소통을 많이 하니까 오히려 서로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서 주체와 아니면 대상과 대화를 많이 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한 계속 진행되는 과정이 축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행복한 축복가정 이뤄요.
행복한 축복 가정 이뤄요. 안녕.
안녕.